안녕하세요, 이고캠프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원폴 텐트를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어, DOD 도플갱어 원폴 텐트고요. 어, 라지 사이즈 팔 인용입니다. 뭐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도 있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품의 구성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팔 인용으로 되어 있고요. 가로 세로 어, 사 미터 육십, 그리고 높이는 삼 미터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원폴 텐트고, 색상은 어, tan 색깔, 그러니까 베이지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어, 해가 너무 세서 간만에 보는 해인데 어, 인상이 좀 찌푸러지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너 텐트랑 스킨이 별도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치는 건데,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메쉬 제품, 메쉬 소재로 된 이너 텐트고요. 독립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 mesh inner 텐트 위에다가 이렇게 스킨을 덮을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굉장히 두꺼운 소재의 어, 원폴입니다. 어, 삼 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고요. 두껍습니다. 자체 팩입니다. 어, 좀 약할 것 같아서 팩은 좀 튼튼한 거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제품을 구입할 때 내용을 보면 구성품에서 알루미늄 Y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왔어요. 네. 그래서 저는 이대로 한번 사용을 해도록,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메쉬부터 먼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어, 이 mesh inner 텐트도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 사이드에 보시면 어, 이런 식으로 어, 하얀색 줄이 나와 있어요. 이 부분에다가 팩을 박아 주셔야 나중에 어, 외부 스킨을 씌웠을 때도 동일한 위치에 네, 사이즈에 맞게끔 구성이 되거든요. 그 부분은 제가 어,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어, pack down 하는 곳이에요. 보시면 자체적으로 쓸 때는 그냥 여기에 팩을 고정을 해서 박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외부 이너 스킨을, 외부 스킨을 쓰실 때는 어, 이곳에 박게 되면 외부가 조금 더 확장이 돼서 넓어요. 그럼 새로운 팩을 또 바꿔, 박으시거나 아니면 여기에다 연결을 해주셔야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좀 이렇게, 어, 이쁘게 피칭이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는 팩을 이곳, 이 하얀 곳 여기에다가 팩을 박을 예정이에요. 이너 메쉬의 연결 이렇게 pack down 하는 곳을 보시면 이렇게 길게 나온 선 중에서도 색깔이 어, 빨간색인 선이 있어요. 이 빨간색인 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텐트를 다 피칭 하셨을 때 입구 부분이에요.
이런 식으로 팩 다운을 완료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이너 메쉬만 쓰시게 되면 이 상태에서 원폴을 고정하시면 되고, 어, 위에 덮개 스킨을 씌우시게 되시면 이 상태 그대로 스킨을 위에 맞춰서 한 번 더 깔아 주시는 거예요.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어, 이렇게 빨간 라인이 입구라고 이야기했잖아요. 이 스킨도 보시면 이 검은색 띠가 입구 쪽이에요. 그래서 이 빨간색 라인과 이 검은색 띠를 맞춰서 네, 이렇게 올려놔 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 이렇게 외부 스킨을 고정시키실 때 저는 조금 난감했었던 게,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제품이 이렇게 돼서 왔어요. 어, 그래서 팩을 고정시켜야 되는데 뭐 스트링도 없고 고정되는 데도 없이 좀 난감했었는데, 어, 보니까 이거를 끝까지 푸셔서 이 뒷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고리를 만드신 후에 이렇게 걸어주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뭐 이거는 뭐 여러 설치하시는 분들마다 좀 다르게 하시겠지만, 뭐 어떤 분들을 보니까 그냥 그 부위를 매듭을 해서 매는데, 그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뭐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제품에도 손상이 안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 이 옆도 동일하게 아까 설명드린 대로 네, 풀어서 걸어 주시면 됩니다. 예, 여덟 군데 모두 어, 팩 다운은 다 해놓은 상황이고 외부 스킨도 동일하게 고정을 시켜 놓았습니다. 네, 이렇게 원폴을 보시면 어, 이 앞쪽 부분, 이게 바닥 부분을 향하게끔 놓아주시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 이 삐죽한 부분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설치가 완료된 모습이고요. 아, 근데 확실히 원폴은 안에 고정시키는 게 쉽지 않아요. 네, 요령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요. 네, 연결을 마치신 이후에, 이후에 이 외부 스킨이 좀 텐션이 좀 떨어진다 싶으면 그때서 이 부분을 조여서 네, 텐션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부분은 바이라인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할 때는 이걸 펼쳐서 네, 이것도 마찬가지 팩 다운을 해주시면 조금 더 튼튼하게 네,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앞쪽에 있는 어, 출입문은 접어서 올리실 수도 있고, 또 위로 이렇게 어, 아주 작지만 그늘막도 형성이 가능하세요. 그래서 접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런 식으로 출입문이 앞과 뒤쪽에 나와 있어요. 그래서, 어, 여름에도 굉장히 실용성 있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날씨가 좋은 날은 저렇게 열어두시면 되고, 비가 올 때는 펼쳐서 폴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부의 네, 천정 모습이고요. 이런 식으로 원폴이 고정되어 있고, 어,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어, 메쉬 바깥쪽으로 저렇게 통풍구를 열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치시기 전에 먼저 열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원폴 텐트를 고정시키는 부위에, 어, 얇게 이렇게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 확인되시죠? 네, 이 부분이 손상되지 않게 좀 디테일한 면을 강조해 놓은 것 같고요. 이쪽에다 고정을 시키셔서 이렇게 폴을 위로 네, 고정을 시키시면 됩니다. 층고 높이가 삼 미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죠. 네, 이번에는 이너 텐트 안쪽의 구조입니다. 이렇게 뭐 수납할 수 있는 곳이 한 군데, 두 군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 뭐 휴대폰이라든가 뭐 다른 것들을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것으로 어, 이고캠프 장비 리뷰, 어, DOD 도플, 도플갱어 원폴텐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